안녕하세요. 바늘닷컴입니다. 방송인 박수홍 씨 사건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박수홍 씨와 어머니는 출연 중이던 예능 프로그램 미우새를 잠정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미우새에서 최장기 출연자인데 참 안타깝네요. 사건을 설명하자면 현재 친형 부부가 삼십 년간 출연료 및 계약금 등 약 백억 원이 넘는 금액을 횡령해왔다는 의혹으로 시작돼서 현재는 박수홍 씨 측 변호사는 오 일 정식 고소와 민형사상 법적 조치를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의혹을 한번 알아볼게요. 박수홍 씨는 친형과 삼십 년 전에 법인을 설립하는데 이 법인의 모든 수익은 오직 박수홍 씨로부터 수익이 나는 법인이에요. 그런데 지분 백 퍼센트가 친형과 그의 가족으로만 되어 있어요. 이건 실제 수익의 분배가 아니라 법인 회사의 지분이니까 뭐 그럴 수 있겠다 하고 이 부분은 넘어갈게요. 또한 박수홍 씨 측은 형이 법인카드로 개인 생활비 무단 사용, 출연료 정산 미이행, 각종 세금 및 비용까지 박수홍 씨에게 부담시킨 정황도 있다고 주장하고 있고요. 팔 대 이 수익 구조에서 칠 대 삼으로 변경되었지만 배분 비율도 지켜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한 자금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거나 무단 인출도 하였다는데 개인 사업자도 아니고 겁이 없는 행동입니다. 법인 회사의 자금을 개인 용도로 사용하거나 무단 인출을 하면 횡령죄로 이건 백 퍼센트 형사사건이라 구속입니다. 이유는 증거인멸, 뭐 도주 등의 이유일 건데 아무튼 이것도 지켜봐야죠. 또한 박수홍 씨 형은 본인 명의로 이천이십 년 새로운 법인회사를 추가 설립하는데 설립 자금으로 약 십칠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에 대한 자금 출처를 세무사를 통해 칠 회에 걸쳐 소명 요청을 했는데 일체 응답이 없다고 하네요. 막 뭔가 냄새가 나죠. 그래도 뭐 항상 양쪽 말은 다 들어봐야 한다고 반대쪽 의견도 들어보는 게 맞겠죠. 현재 반대쪽에서 나온 주장들을 보면 친형 지인이란 사람은 박수홍 씨는 본인 명의 상가와 집들도 많으며 도망간 적도 없다. 박수홍 씨의 형과 형수는 박수홍 씨 재산을 늘려주려 엄청 고생했다 하는 주장도 있고요. 이에 대해 박수홍 씨 본인은 빈털털이다, 왜 도망가냐 등에 대한 표현을 쓴 적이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또한 박수홍 씨 조카로 추정되는 사람의 주장도 나왔는데 삼촌 돈 하나도 안 받았다, 돈 많아서 안 벌어도 된다 등의 얘기도 있습니다. 아니, 형 동생이 같이 사업을 했는데 돈을 하나도 안 받았으면 무보수로 일을 해줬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네요. 아무튼 계속 냄새가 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상황인데요. 이에 박수홍 씨 측은 합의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합의안의 핵심적인 부분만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양측 전 재산을 공개하자. 어, 자녀들 포함해서 전부 오픈하자. 아, 좋습니다. 현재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어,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근데 여기서 혹시 재산이 차명으로 되어 있다면 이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지겠네요. 두 번째, 양측 공개된 재산과 현재 법인 재산을 합하여 계약 당시 때처럼 칠 대 삼으로 배분하자. 여기서 칠은 박수홍 씨입니다. 세 번째, 친형 내외는 악의적으로 박수홍 씨를 불효자로 매도한 점, 법인 회사를 운영하며 횡령한 점 등에 대한 사과를 해라. 네 번째, 사회적으로 공개 사과와 향후 봉사활동이나 기부활동을 보여줘라. 이게 박수홍 씨 측의 합의안입니다. 박수홍 씨 측에서 볼 때면 굉장히 합리적이고 잘 대처한 합의안 같아요. 어차피 법인으로 설립된 회사이기 때문에 사건이 접수되고 조사가 시작되면 모든 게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법인회사의 돈은 입출금과 그 내역 출처 등이 정확하게 맞아야 하거든요. 이게 안 맞으면 친형이 해명을 해야 하는데 그걸 또 해명하다 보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다 나오는 거죠. 그러니 친형 부부의 개인 및 법인 은행 계좌만 오픈되면 모든 게 밝혀질 수밖에 없어요. 곧 고소를 한다고 하니 과연 어떻게 진행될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제 개인적으로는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믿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오늘의 바늘, 행복의 가격은 내가 상상하는 것보다 상당히 비싸다.